진짜 이쁘다.
야, 귀엽지?
가자.
응.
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정훈아, 너 그거 할 거야? 복학.
야 뭐야 순간이동기.
복학 복학 하려면 나는 근데 그건데.
적의 위치를 찾았어.
내가 있을지도 몰라.
아 진짜.
아이!
아 또, 야, 야 삼삼이야 쟤네. 아
아, 잠깐만. 아이, 잠깐만. 잠시만요.
나 삼삼 해도 막 브리기트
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.
오, 얘는 왜 이렇게 녹아?
파라로 하면은 삼삼 하죠.
삼삼이라서 쟤네 파라 카운트가 없어.
제네타 보는 중.
야 왜 이렇게 고에너지야 얘?
아, 제네타 개피인데? 못 잡나?
야, 방전.
아이고, 무서워. 아이, 눈물.
미안하다, 정훈아. 얘네가 너무 녹아갖고 다 못
나 윈스턴 못하겠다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주겠다, 야.
시스템 정상 작동
야 얘네 너무 세. 얘네 너 호감 안 되겠다 이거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아, 오빠가 제냐타를 못 잡아가지고 잡을 수 있었는데 오빠가 못했어.
뭐 해야 되지? Goris 뭐 할 거야?
안 되겠다. 야
디바 하라고? 여기서 디바 하면
어, 오빠 생각에 자리야
아니야
딱 빨리는데?
해주면
자리야 가능? 자리야? 쟤네 뭉쳐 있어가지고 묶을 수 있을걸?
자리야?
어.
오, 야, 파라 맞추기 힘들어.
정말 감사.
이 층에 디바자.
디바 누워있다 디바 누워있다 무시.
힐 밴.
쟤네 힐 밴.
루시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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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는 중. 루시우 개피 컷. 힐 가능한가요?
나 죽어.
우리 다 뒤졌어. 그냥 나와.
나 죽어.
아 왜 또 삼삼을 만나 짜증나게.
아, 이거 오빠가 잘해야 되네.
그러면 내가 브리기테.
근데 삼삼이 막상 해보면 재밌더라.
치료 중이에요.
아이!
어이.
아, 씨발.
나 디바 보는 중. 디바 개피.
컷?
디바 컷.
한명 다운.
송하나.
곧 치료가 준비됐습니다.
좋아 좋아.
아 미치 얘는 얘네 너무 빨리 녹는다.
진짜 오랜만에 한다.
공격력 증
맞지. 진짜 오랜만에.
음,
삐니 콕이네. 그래서
음.
콕이 자리야.
은비 뒤로 빼봐.
아, 죽었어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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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야, 뒤쪽에 누구 있어?
어, 어, 루시오 잡았다.
뒤쪽에 누구 있어?
제가 입구 보는 중.
어? 야, 살린다고?
여기서 좀만.
나이스, 나이스.
궁 씁니다. 궁 씁니다.
총알 뺐다, 총알.
죽지 않아요.
나이스. 라인 보는 중. 라인 포커싱.
아, 궁 있어요.
야, 오히려 우리가 더 할 수 없다.
아무도 호응이 안 되네. 호응 언제 쓰지?
오, 성민씨 너무 아파.
아이!
<laughs> 아이.
우리 쓰고 있긴 했어?
<laughs>
아니, 난 둠피랑 호응하려 했단 말이야. 둠피 죽을까봐.
오케이.
빼자, 빼자, 빼자.
망치 있어요, 망치.
제가 불이 봐드릴게요. 불이 포커싱.
디바 이 층, 디바 이 층. 나 내려왔다.
아, 이거 디바 본다. 디바가 오빠 볼 수 있는 유일한
자리야, 개피! 자리야, 개피! 자리야, 컷.
오케이, 송 하나 잡고.
라인 잡자, 라인.
라인 봐드릴게요.
라인 잡았다.
메르시 좀, 아.
오지. 아나 오지마 못 오쥬? 이겼다.
오, 이걸 이겨?
점수 일 대 영.
아. 확인. 나 딜은인데 설마 쟤냐? <laughs> 나 딜은인데?
어! 어!
딜금 누구야? 딜금 누구야?
어! 어!
아리타야. <laughs> 둠피 개똥 쌌어.
안녕하십니까?
아, 야, 둠피 여기 좋을 텐데? 이거 밀어가지고 낙사 안 되나?
사, 삼, 이, 일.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와, 유명이 콘
내가 여기
안녕하십니까?
윈스턴?
와, 민디 꺼냈네.
야, 삼삼이 대 윈디야. 삼삼 윈디.
민디 상대가 윈스턴 봐주세요. 저,
아, 윈스턴 개피인데 이거.
야, 면
아! 아!
디바 오른쪽, 디바 오른쪽.
윈스턴, 어.
어, 야, 빼자.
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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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.
무서운 파라의 폭격.
윈디면은 불리하게 더 좋은 거 아니야? 근데 왜 윈디했지?
아, 루시.
그냥 뭐야, 힐러 딱 봐도 그거지. 힐러 붙이려고.
아, 뒤로 뺄게요. 루시 개피. 파라 공원. 어, 저, 저, 저 못 잡나?
아, 미친 까비.
좀 빼요.
나이스? <laughs> 나이스.
우.
어! 아! 자리야.
없어, 힐이 없어, 쏘리.
하나 못 잡았다. 개 아파네. 아.
빼 빼 빼 빼 빼.
아, 나 궁 있어, 궁.
뒤에 바로 뒤에 있다.
이거.
초월 뺐다.
할만해. 아, 도착. 디바, 디바 개피, 컷. 듀, 듀 개피. 루시우 개피, 젠야타 개피. 아, 젠야타 못 잡나? 젠야타 반피인데. 젠야타 개피. 젠야타 개피. 젠야타 개피. 개피.
어딨어 젠야타 어딨어? 야타 어딨어? 잠깐만.
아, 힐러야, 힐러야.
망했다.
어!
아, <laughs> 맞다, 맞다.
어!
다시 가면 되는.
어.
아, 됐어.
알.
괜찮아 괜찮아. 쟤네 궁 다 뺐어.
쟤네 궁 다 뺐네.
파라 궁원.
탱커 궁 다 뺐어.
하나씩만 쓰지.
아, 뭐야, 왜 이렇게 아파?
라인이라 어쩔 수
정면 정면.
좀만 피하고 바로 해야 돼. 아, 그렇지만 자리야 봐.
어? 아,
라인, 라인.
아 뭐야, 라인 어디 갔어?
어? 어, 이걸?
쟤 궁 뺐다.
컷.
어, 감사합니다. 한번 한 방 노려볼게요.
라인 컷. 자리야 잡자, 자리야.
응.
아, 잡았다.
아, 우리 못 잡았어. 와, 전원 처치.
다음 내 궁 있어.
오케이.
어, 뭐야, 아직. 야, 아직 펄스 있네?
우리 트레이스 궁 있다.
야, 자리야가 묶고 펄스 쓰자.
할만한데?
자리야 묶고.
조금만, 조금만 있다가. 젠야타 궁 빠졌으니까.
없. 라인, 라인.
낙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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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킨다. 두 명 낙사했다.
와.
야, 젠야타 프리, 젠야타 프리 딜.
야타? 확인.
아, 스무스하죠?
나이스! 와, 전원 처치.
여긴 육 인 큐 하는 게 왜 이렇게 압도적으로.
아, 이게 경험치지.
최고의
어, 뭐야, 메르시야?
오.
아직 영웅은 죽지 않아요.
<laughs> 이거 봐.
와.
<laughs>
야, 스무스하다. 딜 실화냐?
오.